백십육 페이지에 칠백육십사 번입니다. 절대값 기호가 두 개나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절대값 기호가 만약에 하나만 있었다면은 요 하나가 요 안에 있는 요 x가 영보다 이상인지 영보다 작은지를 따졌죠? 요 엑스 마이너스 삼도 영보다 이상, 이상인지 작은지를 또 따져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범위, 이 범위를, 이거를 만족시키는 범위를 한꺼번에 따져야 되는데 그 방법은 다 배우고 넘어왔겠지만 얘는 영이 기준이고 얘는 삼이 기준이죠? 우리는 요럴 때, 요럴 때, 요럴 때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 범위가 나와요. x가 영보다 작을 때, 두 번째, x가 영과 삼 사이에 있을 때, 세 번째, x가 삼보다 클 때. 항상 우리는 등호를 생각해야 되는데 등호는 언제 붙느냐? 여기서 절대값 안에 x가 있죠? x가 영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나뉘었었잖아요. 즉, x가 영보다 작을 때가 있고 클 때가 있는데 클 때 등호가 붙어주는 거죠. 마찬가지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클 때, 작을 때 항상 요렇게 따져줬었는데 x가 삼보다 클 때 등호가 붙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x가 삼보다 작을 때는 등호가 붙지 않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x의 범위가 지금 삼보다 작을 때가 있고 클 때가 있을 텐데 클 때 등호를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지금 이제 좀 익숙해져가지고 좀 빨리빨리 푼다 싶으면은 항상 x의 개수를 봐요. 그래서 x의 개수를, 개수가 만약에 여기 앞에가 양수다라고 하면 여기 x의 양수, x의 앞에 개수가 양수니까 영보다 작거나 클 때 큰 쪽에 등호를 붙여주는 거고, 여기 개수가 양수니까 삼을 기준으로 작고 클 때 큰 쪽에 등호를 붙여준다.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넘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x가 영보다 작을 때를 먼저 한번 볼게요. x가 영보다 작다고 했기 때문에 얘는 당연히 음수일 거고 얘도 음수겠죠. 얘 음수니까 부, 어, 부호 반대로, 얘도 음수니까 부호 반대로, 그리고 나머지 그대로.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그럼 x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 이거를 보는 거니까 항상 확인차 겹쳐주기로 했었어요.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 얘보다 또 이하기 때문에 겹치는 범위는 그대로 얘가 되는 거네요. 다시 x가 영과 삼 사이에 있어요. 뭐 일 같은 걸 집어넣는다고 치면은 이번엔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는데 얘는 아직 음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부호를 바꿔서 갖고 나와줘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보니까 x가 없어져요. 삼이 오보다 큰가요? 말이 안 되죠? 이 범위에선 어떤 것도 해가 될 수 없다는 뜻이에요. 마지막 x가 삼보다 이상이라고 했을 때 그때는 얘도 양수, 얘도 양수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둘 다 이런 식으로 그대로 나오게 될 것 같아요. 부호를 바꾸지 않고. 그래서 이 x가 팔보다 이상이니까 x의 범위 나왔죠? 겹쳐줄게요. 요, 만, 요 범위 안에서 얘를 만족하는 거니까 요렇게 삼보다 이상, 사보다 이상 겹치는 부분 요거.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사보다 큰 거기 때문에 이거를 합쳐봤자 예전에 풀었던 문제들처럼 뭔가 이렇게 뭐 한꺼번에 쓸 수 있고 그런 건 좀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해는, 내가 구한 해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그러니까 이하거나 x가 사보다 이상 요렇게 되는 건데, 이제 문제에서 준 해랑 비교를 해보니까 a 자리에 마이너스 일이 있는 거고 b 자리에 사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내가 구하려는 a 플러스 b는 삼이 되겠네요.